지금 모발이 곱슬머리이고요. 파마를 한 지가 좀 됐는데, 지금 모델분이 머리를 손질하시면서 뭐가 제일 불편하세요?
네. 뒤쪽 속에 머리가 엉키거나
엉키는 거는 해결이 됩니다.
네.
그리고 또
고데기 할 때 잘 안 먹히는 것 같은 느낌? 제가 못하는 건가요?
지금은 말린 머리인데 젖었을 땐 좀 웨이브가 있잖아요. 말렸을 때도 웨이브가 조금 더 탄력 있게 살아났으면 좋겠죠.
네.
네, 그러면은 모델분이 주문한 사항을 놓고 시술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직업은 뭐예요?
배우 지금 활동 중이긴 한데 아직 안 유명한 배우.
아까 이렇게 보니까 이 머릿결이 굉장히 부시시한데 잘 만져놓으면 되게 이쁜 머릿결을 갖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런 머리는 정기적으로 클리닉만 잘 받아놔도 배우 생활하는데 좀 더 편할 거예요. 끝에가 많이 상했어 보니까 꼭 파마하는 것 같죠?
네. 밑에만 파마하는 느낌.
파마가 아니에요. 클리닉이에요. 근데 웨이브가 잡혀요. 이제 여기 머리 다 끝난 거예요.
그러게요.
빠르죠? 아이고, 빗질이 안 돼. <laughs> 네, 아까 빗질 했는데 그새 또 엉켜있어.
머리 엉켜가지고.
최근에 드라마나 영화 재밌게 본 거.
오늘 밤 세계에서 이 사랑이 사라진다 해도.
2.
사랑이 사라진.
사랑?
네.
이 세상에서 사랑이 사라지면 안 되죠. 의미가 없죠. 사랑도 종류가 많잖아요.
맞아요.
자, 지금 아이롱은요 20호를 쓰고 있고요. 아이롱의 온도는 140도로 합니다. 숱이 많아서요. 머리카락이 손상은 많이 됐으나 늘어나는 머리는 아니에요. 그래서 140도로 가고 있어요. 지금 아이롱 펌이 아니고 지금 하는 것은 유리알 클리닉이에요. 교정 클리닉. 그 웨이브는 살짝 기존의 본인 머리 컬에서요, 풀어졌던 머리 그 웨이브가 살아나는 정도입니다. 네.
뒷머리가 많이 엉킨다 그랬죠?
네.
네. 머리카락에 저희가 시술하고 있는 거는요, 큐보헤어 180, 유리알 단백질, 유리알 트리트먼트, 눈꽃 볼륨 트리트먼트. 네, 이렇게 4종을 바르고 프레스 작업을 하고 있어요. 볼륨 매직기는 제일 소자 라운드 사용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앞에 옆에는 저희가 이따가 제가요, 여기에 샴푸 바로 하기 전에요, 유리막 단백질 50%, 그 다음에 눈꽃 88 미네랄 멀티펌 50% 믹스해서 발라가지고요, 발효수하고 반반 섞어서 중화한 다음에 저희가 샴푸 들어갈 겁니다. 파마약이 머릿결에 이렇게 다 갖고 있는 시간은 1분도 안 될 거예요. 네. 맨 밑에 머리는 끝에만 웨이브 교정했어요. 전체를 다 하는 게 아니고요. 머리 모발 상한 부분 끝에서 3분의 1 지점을 집중적으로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이롱 온도는 140도입니다. 웨이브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죠.
네.
<laughs>
좀 길고 웨이브 있는 머리 좋아해가지고 자르지도 못하고. <laughs> 그래서
아주 긴 머리인데요. 클리닉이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죠. 클리닉을 하든 어떤 시술을 하든.
네.
근데 이 시술은 되게 어때요? 느낄 때.
다른 것보다 빠른 것
그러니까 굉장히 빠른 시간에 굉장히 강한 클리닉이에요. 그래서 이따가 파마도 웨이브가 교정이 됩니다. 클리닉을 하면서 저온 말고요, 이렇게 굉장히 고온으로 해서 넣는 거는 지금 현재 없어요. 이게 저희 특허예요. 자, 이렇게 해서 시술이 다 끝났고 이제 샴푸하러 갈 거예요. 잠깐만 계세요. 약을 조제해서 갈게요. 네, 유리막 단백질하고 눈꽃 88 미네랄 멀티펌하고 1대1로 믹스를 해서 파마 연화를 하게 되면은요, 아까 웨이브를 넣어놨던 그 형태의 웨이브가 한 50% 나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요, 여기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안 풀어지죠? 웨이브가 그대로 있어요. 발효수하고 중화제하고 1대1로 섞었어요. 머리카락은 안 상해요. 그러면서 중화가 되게 잘 돼요. 한번 보실게요.
지금 뜨거운 물 있죠? 뜨거운 물을 한 50도, 60도 되는 물을 받고 있어요. 모발에 볼륨 트리트먼트 전체 클리닉합니다. 이제 샴푸 들어갑니다. 모델분 오늘 작업하는데 어때요? 지루하세요?
아니요. <laughs> 그냥 좀 신기해가지고 계속.
재밌어요?
네.
어떤 게 신기해요?
뭔가 클리닉을 이렇게 뜨거운 걸로 처음 받아보기도 하고 여기 있는 것들 다 뭔가 신기해서 눈을 대굴대굴. <laughs>
<laughs> 얘는요, 유리막 단백질이에요. 뜨거운 물로 삶아진 머리카락 끝에 손상된 거 있죠? 한번 빗질을 해볼까요? 어떨까? 이렇게 돼 있으면 빗질 돼야 안 돼요?
원래 안 돼요.
어때요 지금?
빗질이 되네요.
<laughs> 쭉 어때요? 되게 시원하죠?
네.
머릿결도 굉장히 좋고요. 두피의 지루성, 피부염 또는 탈모, 부시시한 모발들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제 헹궈서 나가기만 하면 돼요. 자, 다시 끝에 한번 빗질 안 된다 그랬죠? 지금 뭐 말리지 않은 상태, 젖었을 때 어때요?
꽤 잘 되는.
네, 빗질 한 번도 안 한 머리에 맞죠? 네, 여기도 한번 빗질 해보세요. 자, 뒷머리 줘볼게요. 이렇게. 뒤에 안 된다 그랬죠? 어때요?
여기가 제일 잘 된대요. 여기 제일 많이 해가지고.
뒤에 신경 더 많이 썼잖아요. <laughs> 오늘 이렇게 저희가 클리닉을 했는데 교정 클리닉을 했습니다. 웨이브를 교정을 해서 클리닉을 하면은 머리카락이 비어 있는 것들이 채워져서 웨이브가 나옵니다. 오늘 이렇게 너무 예뻐요. 여신머리로 이쁘게 나왔어요. 네, 우리 원장님께 늘 감사드리면서 저희가 구독은 꼭 해주시고 그 다음에 좋아요는 호불호 마음 가시는 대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